모든 사람들이 건강하세요 그러잖아요.
네.
그 뭘로 건강을 합니까? 확인을 해야 건강이 됩니다. 우리가 굿모닝 리코테를 해야 됩니다.
우수한 기업과 기술을 세상에 소개합니다. 우세한 TIPA. 안녕하세요. MC 박혜수입니다. 자, 우리의 삶과 떼어놓을 수 없는 건강. 다들 관심 많으실 텐데요. 오늘 소개할 기업은요. 집에서도 손쉽게 건강관리를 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한 브레인테크입니다. 과연 어떤 기술을 활용해 가능한 일인지 함께 확인하러 가보실까요? 네, 브레인테크 대표님 만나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저는 브레인테크 대표이사 안지용입니다.
자, 우리 브레인테크 집에서 건강관리를 도와주는 그런 기술을 개발한 기업인데 어떤 기업인지 자세히 소개 좀 해주시죠.
브레인테크는 2002년에 설립된 전자회사입니다. 그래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있습니다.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전 인류의 건강을 관리하기 위해서 개인용 요화학 분석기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예.
네, 집에서도 쉽게 검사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셨는데 지금 들고 계신 제품인 것 같아요. 소개 좀 해주실까요?
예, 리코테 디바이스는 스트립의 색 변화를 읽어주는 그러한 디바이스입니다. 그래서 이 기계의 운영은 색을 읽어주는 디바이스와 핸드폰 어플로 운영되는 일반 전자제품처럼 동일하게 이렇게 운영되는 기기니까 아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기기와 어플이 연동돼서 이렇게 분석을 도와주는 그런 제품이군요.
예, 그렇습니다.
이 제품을 가지고 그럼 집에서도 본인의 어떤 건강에 대한 모니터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건데 어떻게 이걸 진행할 수 있는지 과정 좀 보여주실까요?
기기를 열고 스트립을 준비를 해서 소변을 먼저 묻혀서 물이 흐르지 않도록 이렇게 좀 털어서 여기다가 넣게 됩니다.
네.
그리고 뚜껑을 닫으면 준비가 된 것이고, 휴대폰의 어플을 가동을 시켜서 휴대폰에 들어있는 데이터와 비교를 해서
네. 지금 눈으로 봐도 굉장히 이 검사 항목이 많은 것 같아요.
10가지 항목입니다.
오, 10가지 항목에 대해서 그럼 기준치에 비교해서 어느 정도 내 상태가 어떤지를 보여주는 거죠.
예.
와, 그러면은 사실 병원에 가지 않고도 이렇게 집에서 소변 검사만으로 내 상태를 바로 모니터링 해볼 수 있는 게 너무 혁신적인 것 같아요. 검사 결과지를 어떻게 좀 해석하는지도 궁금한데 어느 정도일 때 병원에 가세요 이런 단계를 보여주는 걸까요?
우리 혈액검사 같은 거 하면 그 수치로 나오면 우리가 모르잖아요.
우린 절대 해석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면 이미 숫자로만 나오면 이미 개인용 기기가 아닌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그 검사 결과는 정상, 관심, 주의, 심각 이렇게 네 단계로 구별이 되어 있어요. 주의나 심각 단계가 나오면 뭐 얼른 병원에 가서 전문의와 상담을 해야 되겠지요. 그래서 저희 기기는 큰 병으로 가기 전에 그런 걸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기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병원 가기 전에 집에서 이렇게 내 몸 상태를 뭐 매일이나 일주일에 한 번 검사해보고 바로 상태 파악해서 병원까지 갈 수 있는 너무나 똑똑한 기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 리코테 하나 가지고 내 건강 관리만 할 수 있는지 아니면 여러 사람, 우리 가족 다 할 수 있는지 또 궁금하거든요.
리코테는 가정용으로 개발이 되었으니까 가정의 온 식구들과 그다음에 반려동물, 수질검사 등등 앞으로 계속 또 추가시킬 예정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계 하나 가지고 온 가족이 다 건강 관리를 해볼 수가 있다는 게 또 큰 강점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건강 관리를 정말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똑똑한 이 제품 리코테인데 특히 이 리코테를 개발하시게 된 배경, 계기 좀 궁금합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세요 그러잖아요. 네. 그 뭘로 건강을 합니까? 확인을 해야 건강이 됩니다. 맞아요. 예, 우리가 굿모닝 리코테를 해야 됩니다.
굿모닝 리코테.
예.
오, 매일 아침 이렇게 일어나서 습관처럼.
예, 그렇죠.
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날마다 이렇게 내 몸을 스크리닝을 하고 미리미리 좀 건강 관리를 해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 리코테를 가지고 건강한 삶을 함께 만들어 가고 계신 우리 대표님이신데요. 이게 기존의 요화학 분석기도 우리 리코테가 최초는 아닌 것 같아요. 다른 기기들도 있을 텐데 기존 제품 대비해서 우리 리코테만의 강점 어떤 게 있을까요?
완전 방수 제품으로 물 세척이 아주 가능합니다. 깔끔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또 이 제품 자체가 재료 자체가 항균 제품이기 때문에 또 그런 점에서도 아주 유리하고, 와이파이가 없는 곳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언제 어디서나 이 제품을 사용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플을 이용하기 때문에 확장성이 아주 뛰어난 그런 아주 획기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제가 홈페이지를 찾아보니까 가격도 이렇게 크게 부담스럽지가 않더라고요.
그렇죠. 성능 대비 가격이 너무 쌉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집에서 정말 개인들이 부담 없이 이렇게 건강 관리를 해보실 수 있는 리코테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좀 장점이 많다 보니까 국내에서도 주목을 받으시지만 해외로도 많이 좀 수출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떠실까요?
아메리카 끝에부터 아프리카 끝에 남아프리카 공화국까지 예, 전 세계를 거의 누비면서 이제 제품을 홍보를 했고요. 지금 여러 개 국가들과 지금 상담 중에 있습니다. 각 국가별로의 그 의료기기 인증을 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 복잡한 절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마 곧 선정하게끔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정말 리코테를 또 수출을 하시면서 국위를 선양하고 계시는 우리 브레인테크인 것 같습니다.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TIPA 구독자분들께서도 리코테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건강진단, 검진기기 검색해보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리코테에 대해서 제품 얘기를 쭉 나눠봤는데요. 이렇게 좀 혁신적인 제품이 탄생하기까지 좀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TIPA와 함께 R&D 지원 사업도 수행하셨다고 들었어요. 어떻게 신청을 하셨고 또 어떤 도움을 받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뭐 아시다시피 당사는 아주 작은 기업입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2016년, 2020년에 두 개의 과제를 수행했는데요. 중소벤처기업부와 TIPA의 R&D 지원 사업을 수행하면서 필요한 기술 개발을 진행할 수 있었고, 또 이를 통해 기업 경쟁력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킬 수 있었다고 봅니다. 앞으로 개발한 제품이 더 많이 알려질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고, 또 많은 중소기업들이 TIPA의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리코테가 탄생하기까지 중소벤처기업부와 TIPA도 함께했군요. 또 이렇게 지원 사업을 열심히 수행하셨기 때문에 좋은 성과도 이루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브레인테크 앞으로의 목표가 또 궁금합니다.
자, 브레인테크가 어느덧 창립 20주년이 지났습니다. 전 세계 시장을 개척을 하고, 또한 리코테가 전 세계 가정에서 기본적인 상비품으로 자리매김해서 필수 홈 care 제품으로 정착했으면 하고요. 전 세계인이 굿모닝 리코테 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5대양 거점 국가에서의 생산시설을 갖추고 소변으로 암과 바이러스성 질병까지도 검사할 수 있도록 개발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정말 그 원대한 목표 굿모닝 리코테 저희 TIPA도 함께 응원을 하겠습니다. 정말 전 세계인의 건강을 다 책임지시는 그날까지 저희 브레인테크 앞으로도 쭉쭉 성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우수한 기업과 기술을 세상에 소개하는 우세한 TIPA. 오늘은 브레인테크 안지용 대표님과 함께 했는데요. 전 세계인이 굿모닝 리코테 하는 그날까지 저희 TIPA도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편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